오늘 아산을 상대로 조금 저희가 전반기에 1라운드 때 했던 거하고 좀 틀리게 빌드업을 좀 중요시하면서 경기를 운영하려고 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상대 압박에 조금 고전하면서 좀 저희가 원하는 대로 경기가 좀 진행이 안 되고 또 실점은 하면서 또 공격적으로 변화를 주면서 좀 경기를 좀 풀어가려고 했었는데 그런 부분이 잘 안 됐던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팀이 다시 한번 좀 부상자도 많고 퇴장도 나오면서 좀 어수선한 상황인데 이런 부분을 잘 정비해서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양쪽 측면 선수들이 제가 원하는 축구가 측면 선수들을 많이 공격적으로 올려서 이제 공격적으로 하는 축구를 좀 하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또 수비 전환할 때 조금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측면 선수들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 공격 가담과 또 반대쪽에서 좁혀야 되는 부분에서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 또 공격적으로 찬스가 왔을 때 득점을 해주면 그런 부분이 조금 다소 해소될 수 있는데 찬스에서 득점을 못하다 보니까 자꾸 좀 쫓기는 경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을 조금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페널티킥이 나왔을 때 주심이 먼저 시그널을 보내서 저희는 좀 페널티킥이 아닌가 기대를 했었는데 VAR 보고 판단을 해서 좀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심판분들이 정확하게 판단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그렇고 그 전에도 리그에서 선두권에 가려고 하면 연패가 없어야 된다고 선수들하고도 얘기를 했었고 그런 부분을 같이 공유했었는데 아쉽게도 또 오늘 패하면서 연패에 들어갔었는데 첫 번째로 이 분위기를 빨리 전환해야 될 것 같고 오늘 또 후반에 새롭게 기회를 받은 선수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부터가 조금 더 각성을 해야 될 것 같고 후반에 들어간 선수들도 조금 더 노력을 해줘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